아, 내가 이렇게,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아. 요 문제를 방금 봐놓고서는 어, 봐봐, 또 틀렸지. C, C가 두 개예요. 음. 아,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요, 선생님은. 그러니까 수학은 기억력으로 하는 게 아니다. 아시겠죠? 내가 진짜 기억력이 얼마나 안 좋냐면 그 영어 단어 외우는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, 물론 중학교 때는 이제 억지로 외우라고 해가지고 많이 외웠는데 고등학교 때는 영어 단어 외우는 걸 너무 싫어해서 그냥 안 외웠어요. 안 외우고 그 수능특강 같은 거나 이런 거 답지 뒤에 보시면 막 단어에 대한 설명 같은 거, 해석 같은 거 들어가 있잖아, 그치? 그래서 맨날 이제 단어 외우는 거 싫어서 문맥을 토대로 단어 유추하는 연습? 요런 거 맨날 했었어. 나 진짜 외우는 거 되게 극혐하거든. 음, 별로 안 좋아하거든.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어요. 내가 막 꿈을 꾸는데 맨날 똑같은 장소가 나오는 거야. 항상 어떤 도로가 펼쳐지고, 항상 뭐 어떤 도로를 내가 이렇게 막 걸어. 그리고 어떤 건물이 나오고, 근데 난 한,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건물들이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도로야. 내 꿈속에서만 그냥 그렸다고 생각하고 내가 만든 도시라고 생각했거든, 내가 꿈에서. 그러다가 내가 좀 놀랬던 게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일 거야. 내가 울산을 이제 고향을 갔는데 한 유치원쯤에 살던 곳에 우연찮게 가게 된 적이 있어. 근데 거기를 갔는데 내가 진짜 소름 돋았던 게 뭐냐면, 내가 매번 꿈속에서 나왔던 요 그 도로 있잖아. 그리고 그 건물, 그게 그대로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게 너무 소름이 돋았어. 내가 진짜 기억력은 안 좋지만 어, 내가 어렸을 때 나도 모르게 그러한 모습들이 내 뇌에 각인이 되었구나. 그게 내 꿈에서 이게 발현이 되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, 어, 그땐 진짜 좀 소름이 돋더라고. 아무튼 그런 일도 있었다. 어, 갑자기 생각이 나네. 친구랑 막 얘기를 하다가 그런 적도 있었어. 중학교 때 선생님은 이제 그냥, 그냥 평범하게 지냈거든. 그 소위 이제 일진이라는 애들 있잖아. 음, 나쁜 친구들. 선생님 완전 여기 이런 쪽과 완전 거리가 멀고 그냥 공부만 했어. 그때 내가 아직도 그 기억이 나는 게 있었는데, 중학교 삼 학년 때였나? 그때 전학 왔던 친구였는데 일진이 됐어, 그 친구가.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와가지고 괴롭히려고 했던 거야. 근데 그때 어떤 다른 <laughs> 일진인 친구가 그 친구를 잡으면서 얘는 건들면 안 된다, 얘 공부하는 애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 나는 아직도 기억이 나. 그래서 난 더 열심히 공부했거든. 어. 저번에 며칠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너 걔랑 친구였잖아 <laughs> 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어. 나랑 진짜 친했대. <laughs> 나랑 막 같이 뭐 게임도 하러 가고 피파도 하러 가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그것도 좀 충격이었어. 아무튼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. 갑자기 얘기가 왜 나왔냐.